오늘은 유난히 잘 안 빠지는 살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체질마다 잘 찌는 부위가 각각 다르죠. 태음인의 경우는 전체적으로 뱃살, 윗배나 아랫배 쪽으로 살이 잘 붙고, 또 옆구리도 약간 통짜 허리처럼 이렇게 잘록한 게 아니고 일자거나 약간 볼록하게 라인이 잡히는 경우들이 많고요. 소음인의 경우는 윗배나 옆구리는 상대적으로 좀 날씬한데, 우리가 뒷구리라고 하는 이 아랫배와 골반 사이에 있는 그 뒤쪽 옆쪽의 살이 잘 붙고, 하체나 이 엉밑살이라고 하는 엉덩이 아래쪽 살도 잘 붙는 편입니다. 소양인의 경우는 다리는 좀 상대적으로 날씬하고 살도 잘 안 붙는 데 반해서 상체나 얼굴 쪽 또는 팔뚝살이 잘 붙는 편이죠. 타고난 체형의 차이는 식욕 억제제를 먹어서 살을 뺀다고 하더라도, 또는 운동이나 식단을 통해서 뺀다고 하더라도 이 체형은 잘 변하지 않는 것이 사실인데요. 이 때문에 아무리 살을 빼도 왜 이 부분은 날씬해지지 않지 하고 고민해 보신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예로부터 우리 몸에 좋다고 알려진 보약재들이 최근에는 지방을 분해하고 염증을 줄여주고 순환을 개선한다는 효과가 검증되고 있으니 반가운 소식이죠. 한의원에서 사용하는 지방분해 약침은 네 종류의 천연 보약만 들어갑니다. 산삼은 항암, 비만, 면역, 사향은 간과 중추신경계 쪽, 웅담과 우황은 간, 관절, 해독, 항암 관련 쪽으로 연구 결과가 활발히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 이게 효과일 텐데요. 사실 없는 분들은 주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쨌든 빠지긴 빠지는데, 어떤 분들에게 좀 덜할까를 생각을 해보면요. 두 손가락으로 내가 빼고자 하는 살을 잡았을 때 이 말랑말랑한 살이 잡히는 게 아니라 거죽만 얇게 잡힌다면 내장지방의 문제이기 때문에 먹어서 한약으로 빼야 되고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피하지방이 없고 내장지방만 있는 경우들은 없기 때문에 가장 추천드리는 분들은 빼고 싶은 부위를 엄지와 검지로 집게 모양을 해서 딱 잡았을 때 말랑말랑한 피하지방이 3cm 이상 잡히는 분들이 가장 추천드리는 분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식욕 억제제를 드시고도 잘 안 빠지는 분들, 약침과 한약의 조합이면 웬만큼 다 잘 빠지십니다.
원래 소음인 분들이 이쪽으로 지방이 잘 붙는데요.
한 번 맞으면 우리 지방이 좀 부드러워지고, 두 번 맞으면 이렇게 두께가 감소되고, 세 번 맞으면 이제 둘레가 감소하게 됩니다. 네, 좋아요. 잘하고 계십니다. 따끔.
그렇다면 이제 효과가 언제부터 나타나느냐도 궁금하실 텐데, 우선 이 얼굴에 맞는 윤곽약침의 경우는 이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한두 번만 맞아도 캐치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일반적으로는 3번 정도 맞고 나면 달라지는 느낌은 확실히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보통 한 번 맞고 나면 우선 단단했던 지방층이 좀 말랑말랑해지게 되고, 두 번째 정도부터는 이제 집게 촉진했을 때 이 두께가 조금씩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고, 또 세 번째 정도 맞으시면 이제 둘레 변화가 조금씩 나타납니다. 피부과나 이제 성형외과에서 이제 지방분해 주사 맞고 오신 분들도 많으신데, 물론 이제 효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주사를 맞고 볼패임이 생겼거나 이제 모세혈관이 확장되거나, 또 여성분들의 경우는 이제 스테로이드의 전신작용 때문에 이 생리불순이나 체중이 오히려 증가해버리는 그런 이제 부작용을 겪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한의원에서 들어가는 약침은 이제 주 이 약재가 산삼인데, 이 산삼은 아시겠지만 이 항산화 효과나 항노화 효과가 뛰어난 천연물로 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약재이잖아요. 그래서 피부가 얇거나 또 이 처진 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에게도 적합한 약침입니다. 이 지방분해 약침이 이 논문에서는 산삼복합 약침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산삼복합 약침은 실험 연구뿐만 아니라 RCT 연구를 통해서 그 효과나 안전성이 검증받고 있는 그런 약침이니 안심하고 맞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아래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한의원으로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